안녕하세요. 명상가 도해입니다. 어떻게 하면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룰 수 있을까요? 저는 명상 전문가로서 많은 명상을 체험하고 명상 코칭을 해왔습니다. 명상을 하면서 끌어당김의 핵심을 알게 되었고 체험하게 되었어요. 여러분이 원하는 무엇인가가 있다고 해볼게요. 그것이 무엇이든지 좋습니다. 그것을 생각하면 어떤 느낌이 드시나요? 마냥 기쁘고 설레이시나요? 아니면 걱정과 불안이 일어나시나요? 만약 후자의 감정이 더 많다면 왜 그럴까요? 우리는 표면의식과 잠재의식, 무의식이 있습니다. 표면의식에서는 나는 그것을 원해, 그것은 이루어질 거야 라고 확언을 하지만 실제로 우리 잠재의식, 무의식에서는 그것을 이루기 힘들어, 나는 안 될 거야, 나는 그것을 이루기에는 턱없이 부족해, 내가 무슨 수로 하겠어, 그런 잠재의식이 있다면 그 일을 해나감에 있어 굉장히 장애가 많을 것입니다. 내가 그것을 할 수 없다라는 우리의 잠재의식, 무의식을 해결하지 않고는 그것을 이루기 쉽지 않습니다. 왜냐? 표면의식의 힘보다 잠재의식의 힘이 더 강하기 때문이에요. 내가 어렸을 때부터 형성해온 고정관념의 힘은 어마어마하게 강력합니다. 그렇다면 끌어당김의 핵심 키, 가장 효과적으로 끌어당김을 할 수 있는 방법은 사랑의 회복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왜 그런지 이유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리는 긍정적인 생각과 열정을 가지고 임해야 성공할 수 있어요. 자신에 대한 사랑이 없는 사람이 긍정적인 생각을 계속 할 수 있을까요? 쉽지 않습니다. 아마 부정적인 생각을 실컷 하다가 끝나버립니다. 실제로 부딪혀서 막 해야 하는데 하기도 전에 자기의 부정적인 생각에 자기 자신이 먹혀서 지쳐버리게 되는 거죠. 그리고 목표를 한번 정하면 그것을 끝까지 집중해서 이뤄야 하는데 자기에 대한 확신이 없으니까 그 목표를 계속 바꿉니다. 그리고 관심사를 계속 바꿔요. 이거 하면 잘 될까? 저렇게 하면 잘 될까? 이런 고민을 하다가 시간이 흘러갑니다. 시간이 흘러서 이뤄낸 게 없으면 또 자괴감에 빠집니다. 그리고 또 하나, 진짜 성공하려면 네트워크가 중요한데요. 인간관계가 거의 팔십 퍼센트입니다. 성공을 하기 위해서는 주위 사람들의 도움이 반드시 필요해요. 성공은 혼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힘을 합하면 합할수록 큰 성공이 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위 사람들의 힘을 쓰고 빌리고 갚고 이런 거래를 통해서 성공 확률이 높아지는 거죠. 그리고 성공하고 싶다고 말만 하지 진짜로 의지를 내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진짜 성공하고 싶으면, 진짜 성공에 미치면요, 대놓고 도와달라고 하게 됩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도와줍니다. 그런데 그 얘기를 하지 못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행운이 왔다가 돌아갑니다. 아기가 엄마 젖을 보채듯이 간절하게 젖을 달라고 보채야 돼요. 원래 아기들은 배고프면 계속 울기 때문에 굶지 않습니다. 근데 나이가 들면 어떻게 돼요?
굶어도 창피해서 얘기를 안 합니다. 그리고 밥 먹은 척을 합니다. 그래서 굶는 것이에요. 이치는 간단합니다. 안 되면 되도록 얼마나 노력했는가. 그리고 보통은 안 되는 것만 더 많이 생각하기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되는 데에 머리를 더 쓰는 게 아니라 안 되는 데에 머리를 더 씁니다. 안 되는 것을 정당화하는데 머리를 써요. 그리고 우리에게 능력은 이미 충분합니다. 자원도 충분해요. 모르는 것도 없어요. 뭐 더 배울 것도 없어요. 그런데 진짜 중요한 능력은 배우는 능력이 아니라 터득하는 능력입니다. 근데 보통 사람들은 그만큼의 의지를 내지 않아요. 왜 그럴까요? 이게 이 영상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우리는 왜 그만큼의 의지를 내지 않는가? 그거를 정확히 살펴봐야 돼요. 이유는 간단해요. 그럴 만한 가치를 못 찾은 겁니다. 정말 한이 맺힌 사람이 아니고서는 그렇게까지 간절하지 않은 거예요. 기술이 부족해서 못 이루는 게 아니고 환경이 안 좋아서 못 이루는 게 아닙니다. 내 인생을 걸 만한, 그만한, 그렇게 노력을 투자할 만한 가치를 못 찾은 거예요. 그리고 그 가치는요, 외부에서 아무리 찾으려고 해도 찾을 수 없습니다. 평생을 남이 시키는 것에 의해서 살 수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내면에서 그 가치를 찾지 않으면, 내 인생을 걸 만한 진짜 가치를 찾지 않으면 그 일은 대부분 이루어지기 쉽지 않아요. 왜냐? 내가 그만큼의 의지를 내지 않기 때문입니다. 어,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한이 너무 사무치게 맺혀서, 가난이 너무 한이 맺혀서 기어코 이루는 사람들. 네, 한이 많은 거죠. 한이 많으면 어떻게든 이루죠. 간절하니까요. 그 한을 또 겪고 싶지 않기 때문에 이루긴 합니다. 그리고 보통 사람들은 내가 한을 이루기 위해서 내가 공부를 못했어요. 그러면 나이가 들어서도 계속 공부를 합니다. 대학교 가고 대학원 가고 또 배우고. 왜냐? 배우지 못한 한 때문에 그래요. 그 한을 채우면 인생이 만족스러울까요? 내가 어렸을 때 너무 돈이 없었어요. 돈이 없어서 돈을 벌었어요. 그러면 만족스러울까요? 제가 잘 아는 분께서 어렸을 때 그 가난을 극복하기 위해서 정말 정말 저축도 열심히 하고 노력해서 삼십억 자산가가 됐습니다. 혼자 힘으로요. 그런데 그분이 그렇게 표현하시더라고요. 딱 삼 일 기쁘더라. 그리고 그 돈이 많이 생긴 거를 어디 가서 자랑할 수도 없더라. 내 주변 사람들은 또 힘드니까요. 그 힘든 사람들한테 내가 돈이 많다고 자랑할 수 없겠죠. 그러니까 딱 삼 일 기쁘고 허무하더라는 거예요. 아, 저는 그 얘기를 듣고 너무 공감이 됐습니다. 그렇다고 돈을 벌지 말라, 가난하게 살아라, 이걸, 이런 얘기 절대 아닙니다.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보통 사람들은 대부분은 두 가지 케이스 중에 하나예요. 하나는 한이 맺혀서 그 한을 풀기 위해서 정말 노력하며 살거나, 또 하나는 정말 애매하게 삽니다. 뭐 나름의 한이 있어서 그거를 이뤄보려고 애를 쓰는데 잘 되지 않아요. 그 한이 사무치지 않는 한 그 일을 이뤄내기가 쉽지 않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 의지를 내기가 쉽지 않아요. 자기의 습관, 자기의 그 귀찮음, 안정의 욕구, 인정의 욕구, 그런 것들을 다 감내하면서 그 일을 성공시키는데 그만한 의지를 내지 못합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결국에는 자기 자신 안에 있는 내면의 뜻, 영혼의 가치, 진짜 내가 원하는 게 뭔지를 알아야 돼요. 제가 생각하기에 의지를 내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뜻이 가장 중요합니다. 결국에는 본인의 영혼이 깨어나야 돼요. 무언가 특별히 이룬 사람들을 보면요. 그 사람들만의 특별한 계기가 있어요. 그 사람들이 정신을 번쩍 차리게 된 계기가 있습니다. 그 정신이 번쩍 차려지는 거, 그것이 영혼이 깨어나는 순간이에요. 아, 내면에서부터 뭔가, 아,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더 가치 있는 것을 위해서 살아야겠다. 정말 성공한 사람들은 가치를 쫓습니다. 가치에 집중해요. 외형적인 조건이나 남이 보기에 어떤지를 따지지 않습니다. 내면에서의 가치를 쫓습니다. 남들이 이야기하는 조건, 좋은 직장, 좋은 차, 좋은 배우자, 좋은 집, 이러한 조건으로 등 떠밀려서 세운 목표는요, 진짜 의지가 나지 않아요. 여러분의 내면에서부터 솟아나야 돼요. 여러분의 머리에서 생각으로는 절대로 바뀌지 않습니다. 그래서 계기가 필요해요. 내가 진짜로 원하는 게 뭐지? 내 삶을 통틀어서 정말로 원하는 게 뭐지? 정말 내가 하고 싶은 게 뭘까? 내가 왜 태어났을까? 어떻게 살아야 하지? 이걸 진짜로 고민해 봐야 돼요. 그냥 남들이 좋다니까, 그냥 돈이 많으면 좋겠지, 자유롭겠지. 이렇게 막연하면 여러분의 열정이 다 나오지 않습니다. 열정의 백분의 일도 안 나올 거예요. 진짜로 내면에서 솟아오르는 열정을 찾아야 돼요. 그리고 그것은 보통 개인만을 위한 뜻이 아닐 겁니다. 나 혼자 잘 먹고 잘 살아야지 하는 뜻으로 열정이 생기지 않습니다. 사람의 영혼의 속성이 그렇습니다. 작은 한으로는 한계가 존재합니다. 그거를 지속시킬 수 없어요. 뭐 세상에는 영혼에 관심이 없이도 자기가 원하는 바를 이루고 성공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사는 사람도 많죠. 그런데 그분의 내면은 진짜 기쁠까요? 여러분, 진짜 성공한 사람들을 가만히 살펴보세요. 그분들이 자기 혼자만의 성공을 위해서 그렇게 했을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크게 성장하고 크게 성공한 분들일수록 큰 뜻이 있어요. 그 뜻이 가족 수준이냐, 공동체, 회사 수준이냐, 지역사회 수준이냐, 대한민국 수준이냐, 지구나 인류 전체의 수준이냐, 그것에 따라서 그 사람의 사이즈가 결정나는 것입니다. 그 뜻이 자기 혼자만 잘 먹고 잘 사는 것이라면 소인배라고 하죠. 마음이 아주 작습니다. 뭐 가족 정도, 보통 이 정도는 되죠. 가족. 그리고 그 뜻이 공동체까지만 가도 존경받습니다. 공동체에 기여를 하니까요. 그런데 그 뜻이 대한민국까지 미치면 위인이라고 하죠. 그리고 지구, 인류 전체로 간다면 영웅 수준이겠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한두 명의 위인, 한두 명의 영웅으로 세상이 바뀌는 시대는 갔다. 우리 모두의 의식이 자기 개인을 넘어서 전체로, 지구 전체로 확장되어야지만 우리는 생존할 수 있는 세상에 왔어요. 그래야지만 지속 가능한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이제 앞으로의 세상은 더더욱이나 지속 가능한 발전에 대해서 집중을 하게 될 거예요. 앞으로는 인성이 살아있는 사람, 진정성이 있고 진실함이 있는 사람, 진짜 가치를 추구하는 사람들이 성공할 거예요. 여러분, 남들이 원하는 가짜 인생 말고 여러분 내면에서 솟아오르는 진짜 열정을 되찾고 그것을 위해서 여러분의 모든 에너지와 시간을 쓰시기를 바랍니다. 네, 여기까지 성공에 대해서, 진짜 성공에 대해서 이야기해보았는데요. 여러분의 가슴에 사무친 작은 한이 아니라 정말 큰 한, 나도 좋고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내면에서부터 솟아오르는 열정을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열정, 영혼의 소리, 그 사랑을 회복하는 것은요, 여러분 내면에서만 가능하고 외부에서는 답을 찾을 수 없어요. 외부에서 찾으려고 하면 할수록 헷갈릴 겁니다. 그래서 명상이 중요합니다. 명상은 그런 의미를 갖고 있어요. 정말 자기 자신 안에 있는 참나, 진짜 자기를 찾아서 그렇게 사는 것, 그 기술을 알려드리는 것이 바로 명상입니다. 여러분들이 명상을 통해서 내면에 있는 진짜 빛을 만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더 좋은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